둘, 셋. 안녕하세요. 하는 의사 센터뿌띠 원장 남지훈입니다. 오늘은 리쥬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하는데, 어, 리쥬란 종류가 많잖아요. 그 각 리쥬란 종류에 따라서 어, 어떤 리쥬란을 맞으면 좋을지 고민을 하실 텐데요. 리쥬란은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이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를 하실 것을 저 하는 의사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그 이유는요, 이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는 기존의 리쥬란들보다 통증이 일단 덜하고요. 두 번째는 어, 리쥬란은 이 연어 그 정자, 연어 정소에 있는 이 피엔 성분이잖아요. 이 피엔, 이 디엔에이 성분이 어, 피부 타입에 따라서 이 효과가 또 많으신 분이 있고 효과가 없으신 분이 있어요. 리쥬란을 하고 나서 효과에 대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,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는 어떠한 피부 타입이랑 상관없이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까 저 하는 의사 강력하게 추천드리고, 세 번째 이유는 이 왜 효과가 있느냐인데요. 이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는 어 제가 물광 리쥬란이라고도 하는데, 이 물광 성분의 히알루론산 에이치에이가 있고, 그다음 재생 성분 피엔, 이 성분, 재생 성분이 이 두 개가 단순 합이 아니에요. 단순 합이 아니라 두 가지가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주는데, 이 잔주름, 탄력, 모공에 굉장한 효과를 줍니다. 그래서 어, 저희 병원에서는 리쥬란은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만을 하고 그것을 권해드리고 있어요. 이 특히 이 눈가주름 있죠. 눈가주름에 이 그 많이들 고민이실 텐데, 보톡스를 맞으면 뭔가 어색하고 좀 자연스럽게 주름이 좋아지고 싶은데 필러는 뭔가 조금 불안하고 그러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이 물광 리쥬란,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입니다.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를 하시면은 이 눈가주름에 탁월한 효과를 보셔서 재진율이 높아요. 어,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를 하시고 나면 다시 또 오셔가지고 시술을 받고 하십니다. 저 유튜브 하늘의사는 재미난 미용의학 컨텐츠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